여러분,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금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다는 거죠. 일 킬로그램짜리 금 현물의 일 그램당 가격은요, 올 초만 하더라도 오만 육천팔백육십 원이었어요. 근데 이달 들어서 육만 구천이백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이십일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십일 점 칠 퍼센트. 그런데 지난 십팔 일에는요, 종가가 육만 구천팔백사십 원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이게 완전 사상 최고치였어요. 사상 최고치. 예. 그럼 한번 보실게요. 이쁘죠, 금이요? 예. 아마 이 금을 가지려고 하겠죠. 요즘처럼 통화량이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데 금만한 게 있을까요? 이게 일반적인 투자자들의 생각입니다. 통화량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예요. 당장 추경만 해도 얼마나 늘었습니까? 이십삼조 원이 넘게 늘었죠. 여기다가 긴급재난지원금 얼마나 풀었어요? 물론 추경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십이조 풀었어요. 십이조. 그러면 시중의 통화량은 점점 점점 증가합니다. 통화량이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돈의 가치는 그만큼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금의 가치는 점점 더 올라갑니다. 금의 가치가 올라가니까 예, 사람들은 투자의 수단으로 삼는 거죠. 지금은요, 조금 소강 상태예요. 지금 금값이 말입니다. 왜냐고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니까 이것을 이제 수익 실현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보면요, 금에 대한 수익 실현을 하는 분위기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에 골드 이슈라는 골드 뱅킹이 있습니다. 금통장입니다. 이게 누적 잔액이 말입니다. 지난달 말에 육천삼백육십일 킬로그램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달 십팔 일에는요, 육천이백팔십칠 킬로그램이에요. 칠십사 킬로그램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팔았다는 거죠. 같은 기간 계좌 수도 보면 십오만 천구백구십일 개였는데 십오만 이천이백팔 개로 이백십칠 개가 늘어났습니다.
계좌가 늘어났다는 것은 수익 실현에 나섰다는 게 은행 측의 설명입니다. 그만큼 이미 금에 대한 사, 사람들이 조금씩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요. 실제로도 보면 골드바에 대한 골드바, 이게 골드바거든요. 예, 골드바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럴까, 수요가 조금씩 주춤주춤하는 것 같아요. 케이비국민이나 하나, 우리, 농협 사 개 시중은행에서 오월 들어서 십구 일까지 판매한 골드바는 이십육 점 육 킬로그램이었어요. 십구억 이천구백만 원이요. 그런데 지난 삼월에 보면 백 킬로그램이 넘었습니다. 백 점 팔 킬로그램이었거든요. 육십팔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 그러면 많이 줄었죠. 거의 얼마나 줄었? 사분의 일 토막이 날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골드바에 대한 금값에 대한 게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여러분, 금값은요 계속 올라간다가 그냥 상식입니다. 상식. 예. 왜냐고요? 딱 두 가지 요소만 보자는 거예요. 두 가지. 금값이 올라가는 두 가지. 첫 번째는 미중 무역전쟁이. 이거 트럼프의 대선을 앞두고 아니면 대, 재선이 끝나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없듯이 결국은 트럼프와 시진핑은 싸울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요, 무역전쟁이 격화되고 격화되고 격화되면서 되면 될수록 많은 사람들은 안전자산으로 쏠립니다. 달러나 채권이나 금으로 말입니다. 그 중에 금으로 더 많이 쏠릴 거라는 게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예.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되면 될수록 거리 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전 세계가 돈 풀어요. 전 세계가. 미국도 뭐 심지어 이조 달러 푼다고 하더니 삼조 달러 또 푼다고. 유럽도 마찬가지, 중국도 마찬가지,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풀면 풀수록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겠죠. 예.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금의 가치는 더 올라갑니다. 당장 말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예를 들을게요. 금 일 킬로그램에, 예, 금 일 그램에 천, 어, 칠만 원이다. 지금 현재 금 일 그램에 칠만 원이다 쳐요. 지금 육만 몇천 원이지만 어쨌든 칠만 원이다 쳐요. 돈의 가치가 돈을 많이 풀어. 그래서 돈의 가치가 떨어져. 그러면 칠만 원이 되는 것이 팔만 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금은 똑같은데. 금은 가만히 있는데 돈은 팔만 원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수단으로 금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수단으로. 게다가 재테크 수단으로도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재테크 수단으로.
그러니까 금값은 앞으로 더 올라간다는 게 일반적인 시각이고요. 그만큼 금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점점 커질 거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